참, 이 옛날 딸딸인가? 아, 이 진짜 오래된 차 같은데. 차는 아니고. 아, 눈 미는 것까지 만들어놨는데. 이야, 희한하네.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이거. 어, 이거 몇 년 된 거야 이거. 차가 완전히 차 같지는 않고 차처럼 만들어 놨는데. 이야, 신기하네. 번호판도 없고, 어, 짐 실는 데까지 있고. 희한하네. 차, 잘 만들었는데. 차인가? 아, 운전대도 있고, 어, 기아도 있네. 차, 움직이긴 움직이나 보다. 이야, 완전히 오래된 차인데. 근데 번호판이 없는 걸로 봐서는 차는 아닌 것 같고. 이야, 눈 미는 것까지 만들어. 희한하네. 어, 움직였나 보네. 이거 움직이나 보네. 눈도 밀어놨네. 참, 번호판도 없는데. 참, 이 뭐 군에서 닷지도 아니고. 이야, 이거 뭐 신기하네 진짜. 허. 이야, 굉장히 오래된 차인데 이거. 차면 오래된 거고 딸딸이라면은 만들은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, 녹슨 걸로 봐서는. 이야, 참. 이야, 오늘 또 대단한 놈을 만났네 이거. 이게 진짜 뭐 슈퍼카야 뭐야. 아, 이건 내가 나오면 안 되는데 그늘이 져서. 야, 밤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네. 이야, 요렇게 생겼네 진짜. 씨. 허, 완전 옛날 차인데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요. 끝.